영웅 등장. 잡았죠? 평타. 어어? 아, 뭐야 이거. 템템이야. 할 수 있는 게 없어 혼자서. 그냥 정글 없다고 생각하고 해야겠다. Help me! Help me! Help me! Help me! 정글이 있네요. 이렇게 게임이 불리하지? 어어? 이런 씨. 왜 또 너무 조심성 없이 대회 들어갔나? 아 진짜 버그인가? 그냥 한 끗 차이로 느려 터졌어 이거. 아 이거 질 수가 없다 이거는. 되는구만. 아 열받는다.
You what?
뭐야 이게? 어어? 야 일로와! 나 죽냐? 그러지 마세요. 아 핵손해. 돈지랑 안 한다. 나 이 게임에 재능 있나? 잡았죠? Q! Q! 야! 뭐해! 어 살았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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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. 지나가세요 그냥. 이거 못 이기긴 하거든요 원래. 무빙. 아! 아니! 어이없네. 아. 뭐지? 너무한 거 아니야.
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그냥 정글 없다고 생각하고 해야겠다. 제가 이길 텐데. 잡았죠? 망했네. 바본가? Mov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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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ving. 다 잡았다. 잡았죠? 죽었고. 아 이게 죽네.
얼로 가. 게이드. 어어? 무빙. 게이드. 야, 이거 아니지? 지는구만. 왜 이러는데? 나한테. 못됐다. 와! 아, 이게 뭐야. 번호증 말이야. 어어? 무빙. 다 잡았다. 잡았죠? 어어? 평타 쳤으면 아무 일, 아무 일도 없었겠구나. 걸로 가. 내가 이길 텐데. 어어? 무빙. 왜 하필 이 타이밍인데. 개쓰레기가. 평타. 영웅 등장. 잡았죠? 평타. 안 줍니다. 제 겁니다. 브론즈냐? 나였어? 못됐다. 이런, 와!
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음. 그냥 오늘 여기서 방종하겠습니다.